법정 스님은 무소유를 통해 물질이 아닌 마음의 풍요를 추구하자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예술을 향유하는 것은 바로 이 무소유 정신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예술은 값비싼 작품이 아닌 일상에서 누리는 순간의 선물입니다. 오늘은 가정을 예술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정에서 예술을 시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음악입니다. 고급 오디오 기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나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가족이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한 향유는 값비싼 장비가 아닌 마음의 준비에서 시작됩니다. 음악을 듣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가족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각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돌아가며 부르며 서로의 취향을 이해하는 계기가 됩니다. 법정 스님은 예술을 통해 마음을 비우고 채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음악은 가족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예술을 위해 비싼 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당의 낙엽, 돌, 나뭇가지로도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 정신처럼 예술은 재료의 가치가 아닌 우리의 창의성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자연물로 콜라주를 만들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촛불이나 창문으로 비치는 빛을 이용해 벽에 그림자를 만드는 것은 또 다른 예술입니다. 형광등 대신 자연스러운 빛으로 만들어진 그림자는 단순하지만 마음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소박한 아름다움을 일상에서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예술은 구매해야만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도서관에서 빌린 책 한 권으로도 가족이 함께 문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를 통해 소유의 욕망에서 벗어날 것을 권하셨습니다. 함께 책을 읽고 감상을 나누는 시간은 지식과 정서를 나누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각자가 좋아하는 시를 낭독하며 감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법정 스님의 수필을 읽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언어 예술은 가족의 감정을 섬세하게 연결해줍니다. 무소유의 정신으로 순간을 온전히 즐기며 내면의 풍요를 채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가족이 함께한 음악, 미술, 문학 활동을 모아 손글씨 스크랩북을 만들어 보세요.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추억은 가장 아름다운 소유입니다. 무소유 정신으로 만든 이 스크랩북은 물질이 아닌 경험의 가치를 일깨워줄 것입니다. 예술을 매개로 가정의 정서적 안정과 화합이 찾아옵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비우는 것이 채우는 것의 진리를 체험하게 됩니다. 물질적 풍요 대신 예술로 채운 가정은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빈 그릇은 마음의 풍요로 가득 찼습니다. 예술은 소유할 수 없는 순간의 선물입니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처럼 가정에서 예술을 향유하는 것은 무소유 정신을 실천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가정도 예술로 물들여 보세요. 강물처럼 흘러가는 순간을 온전히 누리며 내면의 풍요를 채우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